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주석입니다. 예정에 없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해병대 병 1기 이봉식 어르신께서 어제, 그러니까 2024년 3월 22일 돌아가셨습니다. 1931년생이시니까 향년 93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는 작년 10월 29일 마지막 통화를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정정하셔서 이렇게 돌아가실 줄은 몰랐습니다. 작년에 사모님을 먼저 보내셨는데 6.25 전쟁 중인 1950년 10월 적지인 원산에서 만난 동갑내기 처녀와 정전 이후 결혼하셔서 작년 9월 부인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어르신께서 지극정성으로 간병하셨는데 사모님이 먼저 돌아가시고 몇 달 만에 바로 따라가셨습니다. 황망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봉식 어르신의 부음과 관련한 조선일보 기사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에 참가한 해병대 병 1기 이봉식 옹이 22일 낮 12시쯤 별세했다. 향년 93세. 고인은 1931년 2월 19일 충북 보은에서 태어나 18세 때인 1949년 군에 입대했다. 이후 해병대 1기로 지원해 1950년 9월 분대장 신분으로 12명의 분대원을 이끌고 인천 상륙작전에 참전했다. 이후 인천항에서 정반대편에 있는 원산 상륙작전에 투입됐다. 홍천 가리산 전투에서 적탄을 쇄골에 맞아 부상했지만 4개월 만에 원대 복귀를 자청 1951년 6월 양구 도솔산 전투에 참가했다. 당시 인민군이 점령 중이던 24개 고지를 되찾는 승리를 거두었다. 이러한 전훈으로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무적 해병 친필을 받았다. 고인은 최근까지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회 경상북도 지부 고문으로 활동했고 지난해 6월에는 경북 포항 해병대 1사단을 찾아 강연하고 후배들을 격려했다. 빈소는 경북 포항 3명 기독병원 장례식장 4층 VIP실에 마련됐다. 발인은 24일 오전 8시 30분, 장지는 국립영천호국원. 기사의 내용은 이상입니다. 작년 1월 기준 해병대 병 1기생 중에서 생존해 계신 분은 모두 7분이라고 어르신께서 말씀하셨는데 그새 몇 분이 돌아가셨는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제 이봉식 어르신께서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생존해 계신 분은 채 6분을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직접 문상하지 못할 분들을 위해서 부의금 계좌번호를 올리겠습니다.
고인께서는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셨는데 예금주는 아드님인 이기홍, 계좌번호는 농협중앙회 356-1525-722223입니다. 요 자막으로 다 올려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